자, 따라오세요.
아, 네. 가주세요.
저렇게 계속 손잡고 하신다고요?
그럼요.
그치, 손잡고 막 저러면 재밌겠지.
자, 따라오세요.
아, 네.
따라오십시오.
가주세요. 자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 옆으로, 천천히.
앞으로 갑니다. 갑니다. 나 잘 타네?
잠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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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끌어줘.
오케이.
가봐, 가봐.
아니, 더 잘 탈 수 있는데
끌어줘.
어.
이제 챙김을 받으려고 더 못할 수도 있어. 그렇게 해야 많이, 그치?
일부러, 일부러 한 거다.
그치? 사실 가영 씨가 더 잘 타고 있을 수 있어.
오케이.
나, 나 끌어줘.
오케이.
가봐, 가봐. 끌어줘.
야, 이거 힘들다. 빡시다.
아, 진짜? 진짜? 와, 재밌어, 재밌어. 간다, 간다.
야, 내 넘어지면 끝난다.
아, 브레이크 잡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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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반대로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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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자, 브레이크. 재밌나?
아, 얘 재밌다.
저는 강원 씨가 너무 상처받았을까 봐 걱정했거든요. 개 손잡고 막. <laughs>
강원 가영 커플은 아직 잘 모르겠어.
음.
왜냐면 너무 완전 너무 달라서 새하 씨랑 성향이.
음.
재밌나?
아, 얘 재밌다.
재- 나 힘든데, 이거 좀.
짱 재밌다.
가자.
고!
가자.
아!
갑시다.
아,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. 재밌어, 재밌어.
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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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,
아, 턴 할 수 있어? 어, 턴 간다, 근데 나도. 어, 나 못 따라가. 대박, 대박.
턴.
아, 재밌네, 재밌네. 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